제가 기타도 좀 띵가띵가 하면서 제가 기타도 좀 띵가띵가 하면서
Dhiyo yo na prachodaya. 더 빠르게 옴 부르부바스와하 다사비투르바레냠 바르고데바스야디마히 디요요나 프라조다야 오자야 구루데바.
자, 이제 다른 유형으로 좀 넘어갑니다. 우리 매트릭스 아세요? 매트릭스 영화? 거기에 이 만트라가 실제로 사용이 되었어요. 만트라 명상 이 진행 순서를 이 전과는 좀 많이 다르게 바꾸었어요. 이 전에는 조금 더 철학적인 얘기가 많고 우리 차크라 이런 얘기 있죠. 왜냐하면 만트라 수행에 있어 어쨌든 수행이잖아요. 우리 아사나 수련이건 어떠한 수련이건 이 딴뜨라적인 요소, 혹 chanting 혹은 차크라, 에너지, 우리의 생기의 흐름들 이런 것들을 빼놓고는 또 수련에 대해서 얘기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넣었는데 두 시간 동안 제가 혼자 막 하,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는 하는 사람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거든요. 딱 컴팩트하게 딱 핵심 내용들을 조금 더 추려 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흥미 요소가 조금 더 나눠질 수 있도록 조금 syllabus를 바꿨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매 순간 오픈 클래스를 진행을 하면서 조금 더 좋은 방향, 그리고 한 시간 혹은 한 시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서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딱 가지면서 진행해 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 요가 명상이라는 거에 있어서 이 요가 명상의 근원 혹은 어원을 알고 시작을 해야 돼요. 우리가 이 요가라는 거는 뭘, 뭐고 명상을 왜 해야 되는 건지 이러한 뜻을 먼저 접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사천 년의 역사 동안 어떻게 변하지 않고 이 수행법들이 내려와졌을까, 그 내용들이 있겠죠. 이 내용들은 기원과 만트라와 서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트라는 입에서 입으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아까 저처럼 노래를 부르는 형식으로 되었기 때문에 항상 말로 전달이 되었고, 이 말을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걸 따라하게끔 이런 전통들이 이어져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안내하는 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스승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인도에서는 이 스승과 구루의 개념은 살짝 다릅니다. 그래서 구루의 스승의 개념을 한번 짚어보고요. 그리고 우리가 조금 이론적으로만 접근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기타도 좀 띵가띵가 하면서 제가 기타도 좀 띵가띵가 하면서
디요요나 프라조다야. 더 빠르게 옴 부르부바스와하 다사비투르바레냠 바르고데바스야디마히 디요요나 프라조다야 오자야 구루데바. 자야 오자야 구루데바.
자, 이제 다른 유형으로 좀 넘어갑니다. 우리 매트릭스 아세요? 매트릭스 영화? 거기에 이 만트라가 실제로 사용이 되었어요.
이 시간을 통해서 실천적으로 수행으로 하는 요가는 무엇이고 만트라는 무엇인지, 혹은 사랑으로 실천하는 만트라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세분화를 해 두었어요. 이 시간을 통해서 좀 간략하게라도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전은 무엇일까? 구전은 슈루띠라고 합니다. 이 슈루띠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슈루띠의 지식 개념들은 구전 전통의 방식을 따라왔고 이런 것들은 천상의 소리 혹은 지식을 듣고 전달이 되어져 왔다. 즉 어, 그냥 듣는 게 아니에요. 깨달은 어떤 분에 의해서 천상의 소리를 듣는다고 해요. 그것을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어, 깨달은 사람에 의해서 뭔가 우리가 어, 이렇게 컴퓨터라고 한다면 우주는 약간 데이터베이스인 거죠. 데이터베이스에 우리가 선을 딱 꼽아가지고 그 데이터를 전송받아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그러한 형식으로 구전이 발전되어 왔다고 해요. 그래서 깨달은 분에 의해서 전달받고 전달받은 사람이 다시 그 수행을 하면서 깨달음을 거쳐서 다시 수행을 전수하고 그런 식으로 흘러져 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경전의 형태가 혹은 정신적인 수행 형태가 내려오게 됐는데요. 요것들이 체계적인 구축과 개념을 다시 한번 정렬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베당가인데요. 이게 바로 만트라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도 철학이라고 한다면 베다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 베다인데요. 베다는 도대체 어디에서부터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냐, 이거를 먼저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일 기 베다의 시대로 돌아갑니다. 우리 베다가 머리라면 이 베당가 구축과 개념을 몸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와 몸통이 있다. 그래서 이러한 슈루띠의 지식 개념들은 구전 전통의 방식을 따라왔고 이런 것들은 천상의 소리 혹은 지식을 듣고 전달이 되어져 왔다. 이게 아주 옛날에 내려져 왔던 그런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슈루띠 이후에는 스무르띠라고 해서 책으로 서술하고 기억해서 흘러져 내려오는 전통, 예를 들어 바가바드기타 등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러한 말들은 다 이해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지금 맥락은 아, 지식이 그냥 깨달은 사람에 의해서 들려서 전달이 되었구나. 그 전달을 어떤 체계가 있구나. 이 정도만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깨달은 사람이 지식을 전달해 주는데 그 사람이 깨달은지 안 깨달은지 어떻게 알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안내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게 바로 인도에서는 구루와 식샤, 즉 스승과 제자 간의 그러한 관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타요가 프라티피카에 보면은 이런 문구가 있어요. 자, 이 사진만 봐도 대충 어떠한 내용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에밤 비테 마테스티트와 사르바진타 비바르지타하 구루파디ഷ്타 마르게나 요가메바 사마피아세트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오두막 이런 곳들에 앉아서 모든 근심 걱정들이 남아있지 않게 된다. 구루의 가르침을 따르는 길, 그저 요가 수련을 해야 할 것이다. 어떤 사람 아래? 구루의 가르침 아래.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항상 이 구루파디슈타 마르게나 스승의 가르침 아래 혹은 스승의 길 아래라는 마르, 마르게가 그런 뜻이거든요. 스승의 길이, 스승이 따라가는 그 길 아래. 스승이라는 건 그냥 아무나 될 수는 없겠죠. 그 깨달은 것에 의해서 어떠한 뭐라 그럴까요? 그 qualification이 좀 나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스승의 중요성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스승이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진리를 알고 진실된 지성의 소유자이어야 하며 진리를 아는 자 혹은 체득한 자이어야 하고 스승과 제자, 가족 간의 혈통을 유지한 자, 영성과 지성 안내자 혹은 길잡이, 자신이 지닌 까르마 해방의 구원자, 샤스트라, 경전 구절에 능숙한 자. 아까 그 제가 막 chanting, 뭐 이상한 말로 chanting을 했죠. 이런 것들이 샤스트라라고 해요. 경전 문구죠. 이런 것들에 대한 능한 자, 말과 행동이 다르지 아니한 자. 아마 인도에 가서 수업을 들어보셨던 선생님들께서는 갑자기 혼자 막 구절 막 chanting하다가 이거에 대해서 쭈루룩 설명을 해주고 다시 한번 쩌라라라라 만트라를 또 외쳤다가 다시 뭐 설명을 이어가고 이러한 스토리텔링식으로 수업들이 진행이 되거든요. 모든 인도 수업이 다 그래요. 그래서 저한테는 매우 익숙하지만 한국에서 그런 식으로 했다가 뭐야, 잘난 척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laughs> 이런 이런 느낌이 되는데요. 어, 인도에 가면 아주 자연스러운 겁니다. 아까 만트라로 오프닝 때 chanting하고 수업을 이어가는 것처럼 아주 당연스러운 네, 것이고요. 그게 바로 구루의 qualification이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이 있겠습니다. 자, 이 곡은 어, 아까 스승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스승께 감사드리는 그러한 만트라들이 매우 많아요. 조금 멜로디화 시켜서 감미롭게 불러볼게요.
Guru Brahma Guru Vishnu Guru Devo Maheshwara Guru Sakshat Param Brahma Tasmai Shri Gurubhyo Namah. Jaya O Jaya Guru Dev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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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ru Brahma Guru Vishnu Guru Devo Maheshwara Guru Sakshat Param Brahma Tasmai Shri Gurubhyo Namah. Jaya O Jaya Guru Deva. Jaya.